자, 오늘도 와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리세장인이 무엇입니까? 우리 형님들과 함께 소통하고 약속하고 진행하는 리세마라로 유일 변신까지 도전하고 있는 리세장인입니다. 자, 우리 지금 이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보신 분은 모를 거예요. 제가 앞에 경갑을 좀 다이아 있는 거를 가지고 질렀는데 다 날려먹었죠. 재물이 완벽하게 들어갔다 생각하고요. 제가 한번 지금까지 리스하면서 진행했던 어, 카드들로 합성을 한번 해볼 겁니다. 저도 전설 변신 얼른 중복을 만들어 놔야 되는 상황이고, 변신 카드 같은 경우는 현재 영웅 중복을 열세 장까지 열심히 리스하고 합성하고 모아놔서 지금까지 나온 거고요. 희귀 카드 보시면은 거의 다 지금 이제 그 코인으로 만든 종류들이에요. 어, 변신 제작 코인. 제가 부캐릭들 열심히 시련던전 돌아서 이제 코인을 모아놔서 좀 이렇게 좀 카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영웅 카드는 열세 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일단은 세 번까지 도전 가능하고요. 영웅 카드가 더 뜨면은 혹시 네 번까지도 도전이 가능합니다. 일단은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법 인형 먼저 합성 한번, 희귀 네 개 있으니까 합성 한번 하고요. 자, 갑니다. 합성 확률 십이 퍼센트 재물이라 생각하겠습니다. 갑니다. 삼, 이, 일, 가자. 떠라. 번개. 역시 이런 건 뜰 리가 없죠. 좋습니다. 다음 진행할게요. 바로 성물. 성물로 재물 주고 가겠습니다. 성물은 지금 일곱 장이 있고요. 뭐 저도 당연히 비어있는 게, 비어있는 게 있긴 한데 뭐 중복 나와서 또 전설 도전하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원 갑니다. 두 번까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실패하면 갑니다. 영웅업, 영웅업, 영웅업 갑니다. 삼, 이, 일, 딱! 뜰만한데? 번쩍이 될 리가 없죠. 될 리가 없고 바로 이어서 갑니다. 삼, 이, 일, 가자. 쉽지가 않아요. 완벽한 재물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제 희귀카드 합성을 해볼 거예요. 스물한 장이고요. 만약 다 실패한다고 하면은 어, 여섯 번까지, 최대 여섯 번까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 희귀카드는 두 장씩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열심히 또 시련던전 돌고 리스하면서 모았던 카드들. 첫 번째 도전. 아, 뜨자. 여기 좀 많이 떠줘야 돼. 여기는 솔직히 멀리 봐야 됩니다. 멀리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떠줬으면 좋겠어요. 갑니다. 영업, 영업, 영업. 갑니다. 첫 번째 딱. 두 번째 딱. 번개 하나만. 와, 번개가 이렇게 하신다고? 자리를 살짝 걸치듯이.
오케이. 제발 떠라 좀. 자, 우리 국롱형님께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두 장 한 번에. 쓰리, 투, 원. 딱. 우딱. 이건 칠만하지. 야, 근데 이런 거 치는데 졌다. 그래, 이거라도. 아, 두 번째 실패했고요. 또 한 번, 두 개 같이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실패하면 보상 받거든요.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졌다. 우딱. 쉽지가 않고요. 일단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중복이고요. 카드 확정할게요. 이러면은 제가 카드가 진짜 안 치네. 여기서 뭔가 뜨려고 안 뜨는 건가? 어, 세 번까지 도전이 가능하고요. 세 번 다 실패하면 네 번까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다들 합성이 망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맥을 뚫어 보겠습니다. 총 오늘 네 번까지 도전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중복을 하나라도 만들어 놔야 됩니다. 하나라도 만들어 놔야 다음에 또 리스에서 어떻게든 또 중복 만들어서 신화 도전까지 가능하니까 피제 쿠폰 이력 나오기 전에 만들어야 돼요. 갑니다. 할 수 있다. 갑니다, 형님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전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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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제가 여기 항상 발바닥만 누르는 거 아시죠? 밑에서부터 열심히 합니다. 배워가면서 하겠습니다. 부족한 만큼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실수하거나 잘못된, 잘못되는 점이 있으면은 질타해 주시면 받아들이고 고쳐가면서 배워가면서 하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떠라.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뜰 리가 없어. 첫 번째 뜰 리가 없고요. 두 번째 도전 갑니다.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첫 번째 도전 실패했고요. 처음에 뜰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남은 카드 개수 열 장. 지금 그리고 밖에 한 장이 있고요. 어, 만약 오늘 두 개 뜨면 진짜 최고긴 한데 그래도 하나 욕심 안 바라고 하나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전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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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와, 있어. 많아. 많아. 하딘. 두 번째 실패. 두 번째 실패. 아직 한 번 더 남았고요. 한 번 더 실패하더라도 두 번 도전까지 가능합니다.
자, 두 번까지 도전 가능해요. 갑니다. 아, 잠깐만, 카드. 갑니다. 쓰리, 투, 원. 합성. 갑니다, 형님들. 자신 있습니다. 이제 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쯤 되면 줘야 돼. 영웅 실패한 거, 전수 실패한 거 확률 따지면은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경비병 창대장 한 번만. 와, 진짜 징글징글하다. 자, 한번 카드 확정하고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뜰 수 있어요. 마지막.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진짜 이건 나와야 된다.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다. 갑니다, 형님들. 할 수 있다. 나와라. 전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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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야, 이 정도면 주자. 갑니다. 진짜 이 정도면 줘라. 앞에 영웅 번개 하나도 안 쳤고 전설 번개 하나도 안 쳤다. 너희들이 진짜 이것까지 안 뜨면은 삼월달에 공개하기 전에 그냥 대충 어떻게든 돈 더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냐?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 이건 쳐야지. 야, 진짜 징글징글하다. 아, 징글징글해. 야, 형님들 이렇게 해서 저는 영웅 카드 한 번도 안 쳤고요. 영웅 인형, 영웅 성물, 영웅 변신까지 안 쳤고, 그리고 전설 변신까지 하나도 안 쳤습니다. 영웅, 영웅 인형 한 번, 전, 영웅 성물 두 번, 그리고 어, 영웅 변신 도전이 한 여섯 번, 일곱 번 됐죠. 여섯 번 정도 됐고, 전설 변신 네 번까지 해서 번개가 하나도 안 쳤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리니지 개발진 여러분들. 이렇게 리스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번개가 또 어떻게 하나도 안 친대요. 뭐 깊은 뜻이 있으시겠죠? 뭐 이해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뭐 얼마나 깊은 뜻이 있으면 또 이렇게까지 했겠어요. 아, 뭐 너희들이 그러면 그렇지. 아, 욕하지 말자. 뭐 욕해봤자 뭔 의미가 있냐. 아무튼 우리 형님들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